이제 저녁 여덟 시 삼십 분 퇴근 후 퀴즈 한판. 혼자 하지 마세요. 같이 해요. 매일 저녁 여덟 시 삼십 분 많은 참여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이토마토 텐배거 전문가 최병운 전문가입니다. 어, 그동안, 어, 미국 시장 계속 섰는데 우리가 연휴라서 한참, 어, 놀았습니다. 미국 장 좋을 때 우리도 빨리 서서, 어, 빨리 갔으면 좋겠다 이렇게 분도 있었겠죠. 어, 어쨌든 오늘, 어, 육십 포인트 이상 이렇게 오르다가 코스피가 지금 사십팔 포인트인데, 어, 그나마 그래도, 음, 기존에, 어, 우리 반도체 관련된 주도주들이 현재, 어, 잘 가고 있습니다. 아직, 어, 추세가 강력하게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어, 시장은, 음, 지금, 어, 주도주를 타고 있는, 어, 투자자들은 뭐 그냥 뭐 할 일 없이 놀면 될 것 같고요. 어, 지금 주도주를 못 타고 시장에 소외되신 분들은, 음, 지금이라도 하루라도 빨리 비중, 어, 기존 주도, 어, 어, 제가 주도주를 못 탔으면 일부라도 일단 타야만 시장에서 소외되지 않습니다. 이제 우리가, 어, 시장에서 소외되면, 어, 주식 투자가 아주 힘들어집니다. 저, 어, 힘, 주식이 힘들어지면 그때부터 이게, 어, 잘 안 되거든요. 음, 주식 투자가 아주 이제 내려갈 때 올라갈 때 상관없이 어떤 내가, 어, 알고 목표를 갖고 딱 하면, 어, 또한 시장 주도주도 있고 하면, 어, 장이 좋을 때는 아주 행복하거든요. 어, 물론 장이 나쁠 때는 또 올라갈 믿음이 있으니까 그렇게 있고, 그래서, 어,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지금은, 어, 미국 시장에서도 버블 논란이, AI 버블 논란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 시장에서도 AI 버블 논란이 있지, 또한 AI 업체들, 그 뭐, 엔비디아, F, 오픈에이아이 같으면 뭐 에이엠디와도 뭐 같이 제휴를 하고요. 각 서로 서로 합종 연횡을 하고, 어, 이제 업무상도 그렇고 이렇게 해서 하고 또 투자도 해주고, 어, 오픈에이아이의 어, 스타게이트라든지 또 많은, 어, 투자도 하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데, 어, 과거에 우리가 아이티 버블이 있었죠. 구십구 년도 주가가 엄청 빠졌었습니다. 음, 그래서 그게 다시 아이티 버블, 이천, 여기 구십구 년도죠. 이천 년도 초 바로 오천백삼십일에서 주가가 빠져서 천이백까지 내려왔습니다. 오천에서 천이백이 내려왔으니까 엄청 빠졌잖아요. 거의 칠십 퍼센트, 어, 칠십오 퍼센트 정도가 지수가 빠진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어, 이천 년부터 시작했으니까 거의 십이 년 동안 어, 십이 년간 지수, 나스닥 종합지수는 회복을 못했어요. 그래서 이때 버블이 사람들 아주 많은 충격을 주고 주식 투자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이제, 어, 접근하게 되게 되는 계기가 된 거죠. 음, 요 당시에 구십구 년도 아이티, 아이티 이름만 붙어도 열 배는 기본 가고요. 뭐, 백 배도 가고 막 그랬습니다. 우리나라, 뭐, 또 삼성 관련된 그거는 뭐, 어, 일 년에 뭐, 백 배가 그랬습니다. 천짜리가 십만 원 가고. 어, 그런데 실적이, 어, 그렇게 없으면 또 내려가기도 하고. 아, 이때 당시 그, 어, 저거죠. 어, 아이티 기업들이 그렇게 많이 갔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지금은 끊임없이 가는데도, 어, 이렇게 보시면 계속 가고 있죠. 이십이 년도 빠지고 나서. 근데 이 버블이라는 생각, 과거의 버블을 보고 지금 버블이라고 이런 논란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어떤 생각을 해야 될지, 어, 명확한 답은 우리가 알고 있으면 좋은데, 명확하지는 뭐 시장에, 주식시장이 생리가 백 퍼센트 명확하고 아닌 건 없습니다. 명확해지면 이미 그 주식은 끝난 거죠. 어, 실적이 명확히 나와서 이제 실적이, 어, 잘 나온다면 이미 주가는, 어, 크게 수익이 나지 않습니다. 그죠? 그래서 불, 불투명한 게 주식시장 생리는 불명확하고 불투명한 게 기본입니다. 그것을 어, 이제 그거에 대한 접근을 어떤 식으로 하느냐에 따라서 뭐 쌀 때 산 사람도 있고 확인하고 산 사람도 있고 여러 가지 다양한 투자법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지금 현재 미국에서도 뭐 많은 전문가들, 애널리스트뿐만 아니라 주식 전문가들이 버블인지 아닌지 그에 대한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어, 보시면 이렇게 일봉 차트를 이렇게 보면 나스닥은 문제가 없습니다. 문제 없는 게 아니라 잘 가고 있고, 물론 지수는 그렇게 올라가는 건 아니에요. 음, 구월 이십, 구월 이십이일 날 이천이백오, 이천이백, 어, 이만 이천팔백이었으니까 지금 이만 삼천이에요. 이백 포인트밖에 안 올랐어요. 얼마 안 올랐지, 그죠? 그럼 지금, 어, 월봉 차트를 보시면 올해 작년 십이월에 이만 포인트였어요. 지금 이만 삼천이잖아요. 그럼 지수는 여기서 곧 작년 고점 십오 퍼센트밖에 안 올랐어요. 근데 주식은 일 년 만에 십오 퍼센트 오른 주식들은 소외주, 소외된 거예요. 십오 퍼센트 아니라 지수가 오른 거에, 지수가 오른 거에 나스닥 종목은 지수가 오른 거에 최소한 세 배 이상이 올라야만 주도주라든지, 어, 이, 이 시대에 맞는 주식인 거예요. 그럼 십오 퍼센트니까 최소한 오십 퍼센트 올라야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오십 퍼센트가 이상 안 오른 주식들은, 어, 소외된 주식들이 대다수 주식들 보면, 자, 엔비디아는, 어, 이렇게 보시면 작년도 연간, 연간 기준으로 보시면 올해 사십삼 퍼센트 올랐잖아요. 사십오 퍼센트. 저 금방 말씀드렸던 지수의 나스닥 지수의 세 배가 올랐습니다. 십오 퍼센트에 사십오니까 세 배 올랐잖아요. 이게 바로 그렇게 하면 주도주가 되고 가치 있는 우리가 투자자들이 매력적으로 느끼는 주식이 되는 거죠. 어, 그만큼 그러면 테슬라를 보시면 어, 테슬라는 올해 칠 퍼센트밖에 안 올라서 십육 퍼센트 최고가. 작년에 많이 육십이 퍼센트 올랐는데 별로 안 올랐잖아요. 그러니까 올해 주도주는 아니었죠. 그죠? 많이 빠져서 등락이 심한 빠지고 작년 십이월 워낙 올라갔으니까 그때. 그 다음에 실적을 그만큼 받쳐주지 않잖아요. 그래서 올라간 거예요. 자, 그래서 실적을 안 받쳐주니까 그런 것이. 그래서 미국 시장에서는 미래의 성장성을 반영해 미리 주가가 갈 수도 있지만 이미 어, 시가총액 천조 이상 이렇게 오면 실적이 받쳐줘야만 또 잘 가게 됩니다. 그래서 엔비디아는 아직도 실적에 문제가 없고요. 어, 그 다음에 보시면 이제, 어, 메타 플랫폼스가 앞으로 플랫폼 기업들이 좋은데요. 어, 내년에는 플랫폼 기업들이 좀 더 시세 탄력성이 인프라 주식보다 좋을 걸로 저는 예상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지금 보면 급등하거나 쉬는 거잖아요. 칠월 말경에 대다수의 메타 플랫폼스뿐만 아니라 오라클이라든지 오라클도 마찬가지고요. 어, 보시 칠월 말 정도 이렇게 여기 구월달 이렇게 갔지만, 어, 구월 십일이죠. 급등하고 나서 조정받는 건 정상적이죠. 실적이 이제 잘 나오는 기업들, 어, 로블록스도 보시면 플랫폼 기업들이 칠월 달에 실적이 나오면서 행보하고 있잖아요. 이런 것은, 어, 급등하고 나서 쉬는 구간이지 시세가 끝난 것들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런 주식들은 또다시 내년에는, 어, 플랫폼 기업들은, 어, 시세의 주도주 역할을 할 것이다. 이렇게 저는 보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 어, 저 이렇게 말씀드린 것은, 음, 지금 AI 관련된 미국의, 어, AI 기업들, 기업, 어, 에이아이를 가지고 서비스하는 기업들, 저 인프라 구축하는 기업과 서비스하는 기업도 있습니다. 인프라 구축인 건 칩을 말하는 반도체 칩들, 엔비디아라든지 이런 거고요. 서비스를 하도록 도와주는 기업, 소프트웨어라든지 플랫폼 기업들, 이렇게 메타 플랫폼, 팔란티어 이런 것들이죠. 그 다음에, 어, 데이터 센터를 만들 때 엔비디아 칩이 가장 중요하지만 AI 데이터 센터는, 과거의 데이터 센터는 마이크로, 마이크로 테크놀로지, 메모리 반도체와 인텔이 중요한 거였죠. 씨피유. 지금은 AI 데이터 센터이기 때문에 엔비디아 칩하고, 어, 엔비디아 칩하고 이제 에이치비엠, 메모리 반도체 에이치비엠 중요한 거죠. 자, 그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최근 들어서는 어, 틈새 시장처럼 AI 반도체가 주도주 지표였다. 이제는 어, 이 어, 기존에 뭐 디디알포라든지 어, 이런 어, 레거시 반도체들이 어, 선단, 어, AI 반도체 때 에이치비엠 때문에 선단 공정 쪽으로 가면서 공정 전환을 하고 해서 레거시 반도체 공정들이 좀 수요에 비해서 어, 공급이 부족한 상태로 진입돼 있어서 지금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도 잘 가고 있고요. 국내 주식에 있는 뭐 삼성전자라든지 하이닉스, 뭐 하이닉스는 기존부터 잘 갔지만 이렇게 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은 이제 최근 들어서 어, 미국에서는 이 논란을 이제 버블 논란을 불식시킨 게 바로 엔비디아 젠슨 황이 AI 수는 아직도 탄탄하고 앞으로도 더 그럴 거다. 그리고 데이터 센터에 어, 상당히 데이터 센터 붐이 뭐 투자를 하겠다 해서 했는데 아직까지는 부족하다. 데이터 센터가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리고 데이터 센터가 지어도 그럼 데이터 센터에 전력도 공급해 전기기사라든지 전기기사 뭐 관련된 어, 데이터 센터를 운영한 관련된 기사들도 많이 부족한 인력이, 그럼 인력, 인력도 확충해야 된다. 그래서 전문대학, 전문대학, 어, 뭐 이렇게 만들어서라도 빨리 공급 인력을 해줘야 된다. 이렇게 하면서 AI 수요가 탄탄한 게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마이크로소프트는 어, 마이크로소프트가 또 이제, 어, 있죠. 그죠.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우에는, 어, 엠, 마이크로소프트의 애저 클라우드, 어, 용량이 좀, 어, 부족한 상태입니다. 애저 클라우드 용량이. 그래서 이게 장기화되는 용량 부족이 올해 마이크로소프트의, 어, 엠에스 애저 클라우드는 이제 이십오 년도 말까지, 어, 이십오 년도 말까지 다, 어, 이제 AI 반도체 확충을 해서 애저 클라우드 서비스 하는 게 지장이 없도록 하겠다는데 지금 용량이 부족한 상태가 이어지는데 내년 상반기까지는 어, 엠에스의 애저 클라우드 서비스를 원활하게 돌아가도록 하겠다. 이렇게 내년, 어, 육 개월 동안 지연됐다는 거죠. 음, 아, 지연 육 개월 동안 좀 늦어져. 그러면 AI 수요가 폭발적으로 아직까지는 증가하고 있다는 그 대표적 사례가 마이크로소프트에 이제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AI 수요가 탄탄하기 때문에 그럼 AI 반도체라든지 AI 관련된 기업들은 실적에 문제가 없는 거죠. 계속 고성장 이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AI 관련된 주식이 미국에서 이번 장에서 좋았습니다. 그런 상태에서 그래서 이제 미국 이렇게 보시면 아, 나스닥은 월봉도 그렇지만 주봉도 그렇고 아주 탄탄합니다. 자, 그런데 지금 중요한 것은 다우존스 산업지수는 이미 단기적으로 조정이 들어가 있습니다. 거의 조정이 확정적으로 들어갔습니다. 전저점 깼기 때문에. 자, 다우존스 산업지수가 조정 들어, 미국의 꼴통 기업들이 조정이 들어간다는 거죠. 왜 그럴까? 그러면, 아, 어, 관세의 영향으로 물가가 올라간 상태에서 지금 물가가 올라간 상태면 전반적으로 또 고용도 지금 부진해지고 있는 상태가 나오고 있고, 그다음 물가도 올라가고 있으니까 금리 인하는 쉽지 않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런데 그러면 어, 꼴뚝 기업들이 오히려 제조업이 부활하고 있다가 뭐 관세 영향이라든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뭐 도와주기 쉽지 않은 뭐 투자도 어, 지연, 지연되고 있는데요. 그러면 미국의 제조업 부활이 주춤할 걸로 보입니다. 그러면 음, 미국 뭐 정치적인 것도 있고, 그래서 다우존스 산업지수는 뭐 관망세로 돌아서지 않을까. 이제 시월부터, 아, 이달부터. 그러면 그나마 어, 앞으로는 마찬가지지만 나스닥은 확실하게 좋은 기업들이 엔비디아라든지 메타라든지 팔란티어라든지 마이크론이라든지 마이크로소프트라든지 오라클이라든지 이런 주식들이 어, 이렇게 오라클 이런 주식들이 포진해 있기 때문에 시가총액 높은 것들이 포진해서 얘들이 실적 개선은 삼 분기에도 계속 이어질 걸로 보입니다. 그러면 잘 안 빠지는 거죠. 그런데 보시면 과거의 사 차 산업혁명의 수혜주인 아마존닷컴들은 주식이 안 올라갑니다. 클라우드 서비스의 대표적인 회사, 세계 일 등인 에이더블유에스 데이터 센터가 제일 일 등 아마존닷컴 주식이 안 가고 있잖아요. 그죠? 잘 안 갑니다. 자, 그런 얘기는, 자, 올해 일 년 동안 오른 가격이 제일 최고가가 플러스 십 퍼센트, 마이너스 이십육 퍼센트고요. 종가로 지금 삼 점 팔 퍼센트 올라가 있습니다. 즉, AI 반도체 엔비디아는 사십오 퍼센트 올랐는데 얘는 삼 퍼센트밖에 안 오른 거잖아요. 즉, 그래서 이, 이때는 엄청 올랐죠. 이건 사 차 산업혁명의 수혜주고 지금 오 차 산업인 AI 혁명 시대의 수혜주가 아니라는 거죠. 물론 수혜, 수혜가 되지만 실적 개선이 그렇게 빠르지 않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차별화되고 있다. 시장도 종목도. 그래서 AI 관련된 것은 미국은 좋지만 나머지는 어, 이제는 그러면 내년부터는 에이아이로 서비스하는 기업들이 실적이 개선세가 빠르기 때문에 그러면 그 주식들이 폭발적인, 어, 상승세 나오지 기존의, 어, 주식은 그러고 꿀뚝 기업이라 이런 것은 아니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국내 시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국내 시장 워낙 뭐 시장 현재 상태에서는, 어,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가기 때문에 오늘 또 보시면 육천사백억 정도 외국인이 사고, 코스피 사고 있는데 이 중에서 기관은 삼천백팔억을, 이 중에 아니라 삼천백팔억을 팔고 있잖아요. 즉 기관들은 사고 팔고 매매만 하지, 상품 매매, 금융투자 상품 매매만 하지 추세적으로 돈이 들어갈 수가 없, 돈이 없으니까 추세적으로 매입해서 계속 보유를 할 수가 없는 상태죠.
단기성 매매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외국인과 기관, 외국인 꾸준히 사는 기관들은 단기성 매매가 선택과 집중해. 돈이 없을 때 선택과 집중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선택과 집중하니까 우리나라에 있는 지금 현재 가고 있는 반도체 주식들이 움직임이 보시면, 어, 예를 들어서, 음, 가는, 가는, 가는 주식들이 정해져서 시가총액 일 등을 보시면, 자, 한미반도체라든지 뭐 몇 개 기업으로 몰립니다, 돈이. 그래서 몇 개 기업들이 강하게 가고, 특히, 어, 코스닥 종목도 마찬가지지만, 어, 시가총 몇 개 잘 가는 주식으로, 어, 그쪽으로 몰리기 때문에 다른 주식이 가지 않는 거예요, 주식이. 자, 그러면 코스닥 종목 보시면 오늘 대다수가 빠진데 원익 홀딩스, 원익 아이피에스, 원익 홀딩스 이쪽 잘, 원익이 지금 요즘 삼성 하이닉스 잘 나가고, 원익 잘 나가죠. 그럼 우리는 중소형 뭐 반도체 관련 장비나 사면 원익 관련된 주식만 사도 시장에 소외되지 않는 거죠. 일 등주를 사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로보티즈는 제가, 어, 작년에, 어, 사월, 사월 달에, 아, 삼월에 인조인간 모든 이 탄에 이제, 어, 레모 로보틱스 팔아서 로보티즈, 이제 로보티즈 일 등주다. 이 차 전지에 에코프로가 있다면 로봇 회사에서는 휴머노이드 로봇은 로보티즈가 있다. 로보티즈가 테슬라 들어가고 세상에 뭐 서른 몇 군데, 어, 액추에이터가 들어가거든요. 그리고 유통 물량 몇백만 주도 안 되거든요. 이백만 주도. 그래서 실제 유통될 수 있는 아무리 올라가도 그럼 이 로보티즈는 팔면 못 사는 거죠. 그래서 AI 혁명 시대에는, 어, 팔면 이런 것은 보유를 해야 됩니다. 잘 매매를 못 하신 분들은 그죠. 팔, 그런 그 정도로 이렇게 몰려 있거든요. 그리고 보시면, 어, 가는 것들이, 어, 반도체도 마찬가지지만 원익 홀딩스나 원익 아이피에스는 잘 가고 있지만 기존에 우리가 AI 반도체 같은 거 잘 안 가고 있습니다. 중소형주는 회복만 되지. 그래서 이렇게 선택과 집중이 기관들도 같이 하니까 이 시장 전체 미국도 마찬가지고 이 AI 혁명 시대에는 가장 중요한 게 세계가 하나로 통하는 거예요. 그래서 세계 일 등주만 잘 가는 거예요. 그래서 세계 일 등주를 찾아야 되는 거죠. 그게 주식 투자의 선택과 집중이 가장 핵심적인 거예요. 요즘 시장에서 특히 더 앞으로는 십 년 뒤에 더 할 겁니다. 세상에서 AI assistant, AI assistant 통해서 세상 오늘 사면 한 달 뒤에 주식으로 돈 벌 수 있는 거, 한 달 뒤에, 두 달 뒤에 생활비를 벌 수 있는 주식 뭐야? 물어보면 바로 답해줍니다. 테슬라? 그럼 세상 사람 다 테슬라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피이알, 피비알 개념을 가지고 지금 에이아이가 버블이다 아니라 이 개념을 갖고 구십구 년도 AI 그때, AI 그때 구십구 년도 아이티 버블 때 지금 AI 버블이라고 논란한 것은 틀렸다. 저는 계속 강조하잖아요.
왜냐하면 과거의 그 가치평가로 지금을 재단을 해서 살 수는 없는 겁니다. 지금은 한 기업이 다 장악하는 겁니다. 반도체도 에이아이가, AI 반도체는 물론 이제 에이엠디도 이제 따라오고 하고 삼성전자 따로 하지만 엔비디아를 장악할 수, 따라갈 수 있는 기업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엔비디아가 다 장악하잖아요. 이것처럼 앞으로 세상이 다 그런 거죠. 그래서 우리도 보시면 우리나라 기업 주가가 많이 올라간 거 몇 년 때 올라간 것은 세계 일 등 기업이잖아요. 현대일렉트릭, 뭐 조선, 방산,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전부 세계 일 등이에요. 그러니까 AI 혁명이 아닌 것도 세계 일 등 가지 안 그러면 쉽지 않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그래서 개인 투자자는 특히 쓸데없는 거 이것저것 하지 말아라 이렇게 저는 늘 주장했었는데요. 그래서 지금 오늘 어, 주가가 이렇게 보면 얼마나 지금 개인 투자자 소외를 당하냐면, 자, 상승 종목수와 하락 종, 코스피에 상승 종목수와 하락 종목수가 있으면 어, 지금 상하, 상승이 보면 이제 보시니까 어, 상승 종목수가 이백사십오 개면 상승이, 하락 종목수는 육백오십육 개예요. 상승보다 두 배가 하락이 더 많다는 거죠. 그러면 하락이 더 많은 거 삼분의 일은 오르고 삼분의 이는 지금 안 오르고 있는 거잖아요. 오히려 빠지고 있어요. 개인 투자자는 선택과 집중을 가장 빨리 가장 잘할 수 있는 자금이 개인 투자자 자금이에요. 그런데 개인 투자자를 소외당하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렇게 시장이 흘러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뭐 반도체 계속 말씀드렸으니까 지금 국내 주식 시장에서도 결국은 보시면 가는 것들이 AI, 반도체랑, 그 다음에 오늘은 뭐 두산에너비티 잘 가고 있는데 이것도 사실 데이터 센터에 필요하다 장기적으로 그런 뭐 에너지원이다 에스엠알이라든지 그런 일 등이고요. 저를 그렇고요. 네이버라든지 뭐 이런 거, 어, AI 관련된 클라우드도 성장할 뿐만 아니라 뭐 가상화폐 시장도 지금 가장 뭐 좋고 흐르고 가고 있어서 그렇고요. 어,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시면 음, 전반적으로 이 쪽이 계속 우리나라도 이제 AI 관련된 산업에 합류를 했습니다. 뒤처졌다가. 어, 그래서 낙폭과대 AI 반도체 주식 올라가고요. 이제 레거시 반도체 수혜주도 올라가고 있고요. 자, 그래서, 어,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면 우리나라 시장에서는 음, AI 혁명 시대가 실제로 이십삼 년도, 이십사 년도, 이십삼 년 차거든요. 올해가. 우리가 뒤처져 가지고 우리는 이제 작년 말부터 시-, 하이닉스가 시작했다. 이제 합류하고 있는 거예요. AI 반도체, AI 시대로 혁명 시대 수혜주들이. 그래서 실적 개선세가 이제부터 시작해서, 어, 삼성전자도 그렇고요. 어, AI 관련된 기업들이 내년에 이제 실적 계속 개선된다. 이렇게, 어, 말씀드리고요. 그래서, 어, 지금 우리 포트에서 지금 개인 투자를 계속 삼성전자 팔고 있습니다. 오히려 살 때 팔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면 그동안 갖고 있던 게 아깝잖아요. 그죠? 지금 팔 때가 아니에요. 당연히 내년에 폭발식 시장 실적이 좀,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어요. 반도체 메모리, 레거시 반도체 가격이 두 배 올라왔어요. 이거 세 배까지 올리면 됩니다. 삼성전자 빨리.
그러니까 가상 고점 돌파한다는 거죠. 저희 내년 목표가 십삼만 오천 원입니다. 보유를 해야 되는 거죠. 네이버 카카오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어, 그 다음에, 어, 제가 오늘의, 어, 이제 주식 한마디를 말씀드리면 주식 투자 돈 벌기가 가장 쉽다 이렇게 말씀을 늘 드렸는데요. 자, 그래서 AI 혁명 시대에는 SK하이닉스 이어 이제 삼성전자도 합류되었다. 이게 핵심 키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관련된 주식도 잘 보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제가 관련된 여러 가지 또 다음 주 목요일 날 토마토티비 유튜브 채널에서 음, 시월 십 목요일인 오후 네 시 공개 방송이 있는데요. 천만 원으로 백 퍼센트 복리 투자 열 번이면 백억이다. 동참하라. 이렇게 해서 다음 주 목요일 네 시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